저희가 지난 팔월에 현대나 기아, 제네시스를 포함한 국산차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고장났을 경우 고칠 곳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기사로 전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그 후속 이야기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레이더가 고장나면 무조건 교체해야 한다, 이런 사례들이 인터넷에 보면 굉장히 많아요. 그게 사실인지 확인해 봤습니다. 만약 살짝 범퍼끼리 충돌했다고 하더라도 레이더가 붙은 차들은 무조건 이걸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니면 국산차는 칠십만 원에서 뭐 수입차 같은 경우는 이백에서 삼백만 원의 수리비가 들어가게 되거든요. 어, 이런 사고들 많이 있을 거예요. 주차장 같은 데서 살짝 범퍼끼리 부딪히는 사고, 사고는 났는데 범퍼는 멀쩡해 보이고 살짝 흠집만 나는 사례들. 그러면 쿨하게 뭐 큰 사고 아닌데 그냥 넘어가시죠. 이렇게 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요즘 나오는 차들, 그 중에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간 차들이라면 꼭 확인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범퍼 바로 뒤에 붙어있는 레이더가 멀쩡한지 반드시 사고 나면 요거 확인해야 돼요. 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라는 게 레이더와 카메라에서 인식을 하고요. 두 개의 센서를 모두 통합해서 작동을 하는 겁니다. 센서 퓨전이라고 하는데요. 이 둘 중에 하나가 정상이 아니면 당연히 작동을 멈추게 되죠. 그리고 카메라는 보통 룸미러 뒤에 앞유리에 붙어 있고요. 레이더는 차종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전방 레이더는 현대자동차나 기아, 제네시스를 포함한 대부분의 차들이 앞 번호판 아래쪽이나 그릴의 중앙에 붙어 있습니다. 차에서 가장 앞에 돌출된 부분의 아래쪽에 붙이고 있는 거예요. 레이더는 여기서 돌고래처럼 전자파를 쏘고요. 그 전자파가 물체에 맞고 돌아오는 시간과 주파수의 변화를 측정해서 거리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앞차와 간격을 맞춰서 주행을 하거나 위급 상황에 긴급 제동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레이더가 아주 쉽게 고장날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구조를 보시죠. 어, 이 사진은 기아 쏘렌토 이천이십 년식 하이브리드의 전방 레이더예요. 범퍼 바로 뒤에 들어가 있잖아요. 사실 앞에 있는 플라스틱은 커버고요. 레이더는 그 안에 들어있어요. 저희가 입수한 레이더의 부품 이미지인데요. 상단에 차체와 연결되는 브라켓이 있고요. 그 위에 레이더를 붙이는 거죠. 쏘렌토는 이거를 좀 여기 보면은 거칠게 용접을 해놨어요. 사실 지난번 기사에서 다뤘던 내용은 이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수리하기 힘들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현대자동차나 기아의 정비소 가운데 전체의 약 십 퍼센트 정도만 이 레이더 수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아에 물어보니까 공식적으로 칠십구 개의 마스터 오토큐라는 데가 있고요. 열여덟 개의 직영 서비스 센터가 있는데 여기서만 정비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간단히 계산을 좀 해볼까요? 우리나라의 신차 점유율 칠십 퍼센트 이상인 곳이 바로 현대, 기아, 제네시스.
현대모터그룹이죠. 그리고 작년에 출고한 신차 백육십만 대 가운데 백삼십사만 대가 ADAS 기능 일부라도 탑재했어요. 즉 카메라와 레이더로 작동하는 센서 퓨전 같은 기술들을 탑재한 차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이 신차 중에 상당수가 레이더를 탑재했는데 이걸 고칠 곳은 아주 부족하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현대자동차나 기아, 제네시스가 오히려 수입차보다 정비받기 힘든 상황이 발생하는 건데요. 저희도 쏘렌토 레이더 수리를 무려 한 달 반 기다려서 예약하고 입고를 했습니다. 이 정비 예약이 힘든 상황 쉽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맨날 수입차 정비 힘들다고 뭐라 그랬었는데 수입차 판매 일 위 벤츠를 보죠. 작년 판매량이 칠만 칠천 대 정도 돼요. 그리고 전국 정비소는 칠십이 개. 모두 레이더 정비가 가능하고요. 근데 기아는 작년에 오십오만 대 팔았습니다. 레이더 정비가 가능한 곳은 뭐 합치면 구십칠 곳. 단순히 뭐 계산해봐도 좀 심각한 상황이 올 수 있어요. 다시 쏘렌토 얘기로 돌아가죠. 스마트 크루즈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레이더가 고장난 거죠. 이게 무심코 스마트 크루즈를 켜고 평소처럼 알아서 멈추겠지라고 생각하고 그냥 있었는데 계속 가더라고요. 그래서 추돌 직전에 브레이크를 밟아서 멈췄습니다. 그렇게 차를 세우고 확인해 보니까 레이더 앞에 범퍼가 어디선가 이게 충격을 받았어요. 눈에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부딪혀서 범퍼가 들어갔다 나왔고요. 레이더는 살짝 아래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서 밀려 들어갔습니다. 아마도 충돌보다는 주차장 같은 곳에서 뭔가가 살짝 이렇게 밀고 들어갔다가 나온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레이더가 기울게 됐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작동하지 않았죠. 그리고 레이더가 고장이라는 표시도 없었고, 왜 없지 그게? 그래서 결국 사고로 이어질 뻔한 순간이 있었던 거죠. 진단은 정비소에 가보니까 레이더 센서를 교체하라. 한 달 반 만에 가보니까 교체 판정이 나왔습니다. 범퍼를 떼었다 붙이는 것까지 합치면은 뭐 다 해서 공임까지 한 칠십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수리 매뉴얼에 있듯이 범퍼를 탈착해 본 것도 아니고요. 그냥 밖에서 손전등으로 이렇게 비춰보니까 레이더의 브라켓이 뒤로 기울어졌다. 그래서 이건 사고다. 그래서 이거는 레이더는 충격을 받았을 경우 무조건 교체해야 된다. 이렇게 진단을 내려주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저희가 입수한 기아 쏘렌토의 정비 가이드입니다. 기아의 모든 정비소에서 이 가이드에 따라서 차를 고치는 거죠. 전방 레이더 부분은 찾아보니까 아주 쉽게 순서도까지 다 그려뒀습니다. 외관을 보면 사고의 흔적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순서도에 따르면 범퍼를 탈거하고 레이더를 수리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뒤에도 레이더가 문제가 있으면 교체하라고 돼 있는데요. 레이더가 문제가 없으면은 각도를 점검하라 라고 각도를 점검하는 방법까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사고로 레이더 각도가 틀어지면 그걸 수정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기아서비스센터 열여덟 곳 중에 한 곳인 여기를 한 달 반 기다려서 찾아갔더니 그냥 뭐 범퍼 뜯어보지 않고 전체 교체하라 라고 합니다. 다른 방법이 없다고도 답변을 들었어요. 브라켓이 살짝 뒤로 구부러졌기 때문에 레이더와 연결 부분 전체를 교체해야 한다는 건데 답변이 좀 그렇죠. 언뜻 보기엔 뒤로 구부러진 쇠를 그냥 똑바로 펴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당연히 들거든요. 그리고 또 추가로 레이더는 지금 주문하더라도 서너 달은 걸린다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부품 수급이 어렵다, 이게 이유였는데요. 뭐 이 정도 되면 거의 좌절인 거죠. 국산차가 부품 수급 편하고 수리비 저렴하고 좋다, 수리도 편하고. 근데 이건 레이더를 수리하는 데는 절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수리는 어떻게 됐나 말씀드리자면 그냥 손으로 폈습니다. 지나가던 다른 정비사가 손으로 와서 조금 이렇게 당겨서 펴면 되지 않을까라고 하더니 두 손으로 살짝 당겨서 수직으로 비슷하게 맞췄고요. 그리고 나와서 운전을 해보니까 레이더가 잘 작동하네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도 당연히 작동을 하고요. 아쉬운 거는 여기에 매뉴얼대로 수평계를 대고 맞췄으면 확실했을 텐데 왜 그냥 끝냈을까 하는 뭐 수리하고 나서 드는 의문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의문 또 있죠. 다른 회사 차들도 다 이렇게 돼 있을까? 이렇게 쉽게 살짝만 손으로 눌러도 뒤로 구부러질 정도로 부실하게 만들었을까? 왜 브라켓을 위아래 다 고정하지 않고 이렇게 한쪽만 붙여놔서 민감한 레이더의 각도가 변할 여지를 만들어 놨을까? 그래서 궁금해서 좀 찾아봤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죠. 제네시스의 지 구십입니다. 가장 비싼 현대차인 거죠. 브라켓의 구조와 쏘렌토하고 굉장히 다르죠. 좀 더 단단하게 딱 붙어 있어요. 가장 최근에 나온 차 지브이식스티입니다. 제네시스의 첫 전기차죠. 역시 쏘렌토처럼 허술하게 붙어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베스트셀러 그랜저예요. 프론트 범퍼의 빔 안쪽으로 레이더가 들어가 있죠. 어지간한 충격에도 이 레이더는 굉장히 안전해 보여요. 유독 쏘렌토만 왜 이렇게 허술하게 붙였을까요? 브라켓도 용접을 해놔서 교체하기도 힘들고 통째로 이거를 갈아야 되니까 비용도 많이 들고요. 그랜저하고 쏘렌토를 비교하니까 딱 느껴, 이, 이상한 게 좀 느껴지죠? 그리고 경차 캐스퍼도 알아보니까 쏘렌토보다는 그래도 더 깔끔하게 이렇게 붙어있네요. 또 다른 브랜드들은 어떨까요? 일단 볼보 확인해봤습니다. 이천이십 년식 브이 구십 씨씨인데요. 범퍼 앞에 아무리 봐도 레이더가 없어요. 찾아보니까 앞유리 룸미러 뒤에 두툼한 박스가 있는데 거기에 카메라하고 레이더가 같이 들어갔습니다. 비엠더블유나 벤츠, 뭐 다른 브랜드들 대부분 이렇게 앞 범퍼나 그릴에 집어넣기 때문에 비슷한 사고가 예상이 되는데 차종마다 이게 붙어있는 방식이 너무 천차만별 다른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특히 쏘렌토가 너무 허술하게 붙여놨네요. 주차하다가 살짝 범퍼를 부딪혀도 전방 레이더를 교체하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 쏘렌토만 이렇게 유독 허술한 건지, 그리고 요즘 가뜩이나 반도체도 부족하다는데 레이더 브라켓 기울어진 것 때문에 전체를 다 교체해야 된다. 이런 대응은 정말 좀 아쉬운 게 있는 거죠. 저희가 취재를 하면서 기술적인 한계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브라켓을 왜 이렇게 붙였는지 이런 것들은 좀 더 알아보고 후속편에서 계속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십만 원 들어간다는 레이더 교체를 두 손으로 이렇게 당겨서 정비사분이 고쳐주신 얘기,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